여러분, 오늘은 따뜻한 마음과 희망이 가득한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오는 6월 11일 오후 7시 성남 아트센터 오페라 하우스에서 제38회 자선음악회 그대 있음에가 열립니다. 이 음악회는 한센인들을 위한 성라자로 마을의 사회복지 사업의 일환으로 1975년부터 꾸준히 이어져 온 의미 깊은 행사입니다. 제38회 그대 있음에는 코리아 로얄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지휘 정우균의 경기병 서곡을 시작으로 1부는 바리톤 김동규, 소프라노 임선혜, 테너 김현수의 클래식 무대로 꾸며지며 이어지는 2부는 대중가수 박완규, 김장훈, 바다와 트로트 가수 양지은이 출연할 예정입니다. 진행은 그대 있음에와 오랫동안 인연을 쌓아온 아나운서 김병찬이 진행을 합다고 합니다. 특히 이번 공연에는 대중가수 양지은이 출연하여 따뜻한 목소리로 관객과 함께하는 감동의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양지은은 지난 3월 편스토랑 출연진들과 함께 산불로 피해를 입은 이재민들을 위해 봉사하며 다시 한번 사랑과 나눔의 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세상에 희망을 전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음악회 수익금은 미얀마, 아프리카, 베트남 등 도움이 필요한 20여 개국의 한센인들을 위해 사용되며 국내 한센인 정착촌 지원과 자연재해 피해 복구에도 쓰입니다. 성라자로 마을은 1950년 설립된 한국 천주교 최초의 한센인 요양원으로 오랜 시간 한센인들의 인권과 치료를 위해 힘써왔으며 이 자선음악회는 그들의 희망과 사랑을 전하는 소중한 자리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로 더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가는데 함께해 주세요. 지금 바로 일정 체크하시고 잊지 말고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